새해를 맞이하여 새로운 차량들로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렉서스는 일본의 토요타 제조사에서 파생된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꾸준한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는 프리미엄 수입차죠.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훌륭한 연비와 탄탄한 내구성 때문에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 차량은 렉서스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렉서스 브랜드는 유엑스, 엔엑스, 알엑스, 엘엑스 순으로 라인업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전 세대였던 삼백 에이치 모델에서 풀 체인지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현재 개선된 연비와 토크로 상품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중 연비 효율성이 굉장한데요. 튼튼한 차를 꼽으라 한다면 단연 첫 번째로 생각나는 패밀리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판매 중인 렉서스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과 사오공 에이치 플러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은 회생제동을 통해 전기 모터를 구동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전기 충전 없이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플러그를 이용해 충전이 가능하고 운전자가 직접 가솔린 모드와 전기차 모드를 선택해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트림은 여러분의 목적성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시는데요. 자, 그럼 렉서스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일월 렉서스 엔엑스 삼오공 에이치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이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등록비 지원, 선납금 백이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 기준 구십칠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팀장이었습니다.